일 퍼센트 정도가 모자라면 갈증이 나요. 그 다음에 오 퍼센트 정도가 부족해지면 이때는 정말 막 환각 증상이 납니다. 이십 퍼센트가 부족하면 생명의 위험을 느낀다고 그랬잖아요. 예, 영양학의 핵심은 물이다라고 제가 이제 계속 이야기를 하는데, 어, 아홉 가지 영양소 중에서 어떻게 보면 이, 그 물이 영양소에 들어온 것은 이제 여섯 번째 영양소라고 그랬잖아요. 그렇지만은 실제적으로는 우리 몸에 칠십 퍼센트가 물이잖아요. 어, 뭐 사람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기는 해요. 육십 퍼센트 있는 사람도 있고 칠십 퍼센트 있는 사람도 있는데, 하여튼 야윈 사람, 마른 사람들은 물이 조금 많고, 또 이 비만하고 한 사람들은 물이 좀 적기도 하고요. 또 연세 드시면은 물이 조금 또 이렇게 적어져요. 비율로 봤을 때 이렇게 차이가 있는데, 또 신생아 같은 경우는 구십 퍼센트가 또 물이기도 해요. 그래서 나이가 먹어가면서 조금씩 자연스럽게 이렇게 줄어가게 되는데요. 노인인 경우는 육십 퍼센트까지 이 정도까지 좀 줄, 줄게 되겠죠. 어떤 이유로든지 하여튼 물이 차지하는 우리 이 안에 차지하는 비율이 하여튼 영양소로 계산한다면은 제일 많이 구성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하여튼 수분의 한 이십 퍼센트, 건강한 상태의 수분에서 한 이십 퍼센트를 잃게 되면은 이건 생명에 지장이 있어요. 문제가 생기죠. 음. 하여튼 물이 가장 그 핵심적인 영양소로서 중요한 역할이 있는데요. 이 역할은 물이 없으면 안 돼요. 영양소의 운반입니다. 운반. 혈액을 통해서 이렇게 영양소가 운반되듯이 그 안에 혈액의 대부분 성분이 물이에요. 그래서 영양소를 운반하는 일을 하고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영양의 핵심이 바로 물이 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물의 두 번째 기능은 해독 기능이에요. 해독 기능. 물속에는 하여튼 다양한 또 영양소들이, 또 미량 영양소들이 들어있어요. 미네랄을 포함한 생수인 경우는 말 그대로 효소 같은 것도 들어있고요. 어, 이런 것들이 영양소를 운반하면서 물과 함께 어, 세포 구석구석까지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해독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영양학의 핵심이 물인 이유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지구상에 보면은 폭우 현상이지만 물이 너무 많이 오게 되면은 이게 바로 자연에서 봤을 때는 지상의 노폐물들을 다 쓸어내는 하나의 자정작용이기도 하죠. 인체도 이와 유사해요. 그래서 인체 안에서 일어나는 오줌과 땀 같은 거, 이런 걸 통해서 몸 바깥으로 오염물질을 제거하는 역할을 한다. 뭐 이렇게 이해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영양의 핵심은 물을 많이 먹어야 건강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인체 내 세포 곳곳에 영양소를 운반하고 몸속을 청소해주고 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성인 기준으로 하루에 필요한 수분 양을 이제 의학적으로 또 영양학적으로 정해져 있어요. 하루에 이 리터 정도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흔히 하는데, 보통 이제 계산할 때는 체중 곱하기 삼십 씨씨로 계산하시면 돼요. 내가 오십 킬로그램이다. 그러면 한 천오백 정도, 요 정도 그 다음에 한 칠십 킬로그램이다 그러면 이천 씨씨 정도 되는데요. 이게 이제 이 원리가 나온 이유가 있어요. 물을 왜 그만큼 들어야 되느냐. 일단 우리가 우리 몸 안에 있는 수분이 하루에 폐호흡, 호흡을 통해서 한 오백 씨씨 정도가 빠져나가요. 그리고 피부를 통해서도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도 피부를 통해서도 다시 오백 씨씨 정도를 증발돼요. 그 다음에 나머지 소변과 대변인데, 대변을 통해서는 하루에 백오십 씨씨 그 정도, 소변을 통해서는 한 천오백에서 요 전후를 통해서 배출된다는 거예요. 하루 그래서 보통 한 이천 씨씨 그 이상이 이천오백 씨씨까지가 자체적으로 소모를 하고 있어요. 하여튼 개인에 따라서 컨디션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지만, 어, 이렇게 계속 소모하고 있기 때문에 제일 영양의 핵심인 물을 여러분들이 먹어야 되는 이유이기도 해요. 적정량을 수분을 보호해주는 일이 될 수가 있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갈증을 느꼈다, 이게 이제 수분이 조금 부족하면 이제 갈증이라는 현상으로 여러분들이 몸의 신호를 느낄 수가 있는데요. 일 퍼센트 정도가 모자라면 갈증이 나요. 그 다음에 오 퍼센트 정도가 부족해지면 이때는 정말 막 환각 증상이 납니다. 이십 퍼센트가 부족하면 생명의 위험을 느낀다고 그랬잖아요. 아마 영양의 핵심은 물이 아닌가 생각을 할 수 있고, 실제적으로 임상에서도 물이 가장 중요한, 건강하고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물 열심히 잘 드셔야 됩니다. 국물 음식, 요것도 이제 또 의사들에 따라서 다양하게 이야기를 해요. 어, 근데 이제 국물 음식을 먹었을 때, 밥과 함께 국물 음식을 먹었을 때 첫 번째 영향을 미치는 것은 이 소화효소 위액이 좀 희석돼 가지고서 소화효소를 많이 이렇게 소모하게 되는 것 때문에 국물 음식을 좀 덜 드시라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소화효소와 대사효소는 시소관계라고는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대사성 원인의 또 원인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비만이라든가 뭐 이런 주범이 되기도 하는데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요건 아마 이제 의학적으로도 상당히 아직은 딱 밝혀진 것은 아니지만은 상당히 오래전부터 이렇게 본 내용인데, 인슐린이라는 호르몬하고 관계돼 있어요. 국물 음식하고 밥같이 이렇게 막 이런 것들을 많이 먹게 되면 인슐린 호르몬을 많이 소모하게 되면서 비만의 원인이 되기도 해요. 그래서 국물 음식 많이 먹으면 비만의 원인이 된다. 혹시 또 살을 찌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국물 음식을 많이 드시면 안 돼요. 이것은 불균형 상태에서 일어나는 현상이에요. 그래서 포만중추 자극하고 뭐 여러 가지 자극에 의해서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고, 인슐린 호르몬이 또 자극되면서 급격히 나오면서, 호르몬이 많이 나오면, 인슐린 호르몬이 많이 나오면은 저장하려고 하는 능력이 막, 예, 더 커져요. 비정상적으로 저장을 합니다. 어, 당분을 갖다가 뭐라고 하죠? 글리코겐으로 바꾸어서 막 저장시켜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생성된 글리코겐은 어디에? 간하고 근육에다가 그냥 지방세포에다 그냥 저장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국물 음식이 살이 찌는 원인이다. 이렇게 두 가지 원인 때문에 국물 음식을 피하라 라고 하는 것이, 예, 이게 이제 의학적인 견해이기도 하고요. 자연의학에서 가장 중요하게 자연 치유를 하려면, 자기 스스로 치유가 되려면은 이런 음식들은 피해야만이 스스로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이 강화된다라는 것 때문에 뭐 중요하게 여기고 있어요. 요즘은 이제 뭐 드시는 분도 있고 안 드시는 분도 있고 감기 걸렸을 때 뭐 이렇게 하시는 분도 많이 이렇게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은 뭐 이런 얘기 한번 들어보셨나요? 감기약을 먹으면 칠 일, 예, 안 먹었어. 안 먹고 그냥 버티니까 감기가 치료되는데 일주일 걸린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요. 결국 비슷하다. 먹거나 안 먹거나 큰 차이는 없다 라는 얘기인데요. 엄밀한 의미에서 모든 약은 우리 세포의 입장에서 볼 때는 독이에요. 결국은 많이 먹으면 면역을 떨어뜨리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약을 통해서 어떤 세균이나 바이러스나 이런 것을 잡, 잡으려고 한다면은 그때는 먹어서 일시적으로 없앨지 모르지만은 우리 면역세포들은 정말 많은 피해를 입게 돼 있어요. 우리의 몸에 면역이 약해졌을 때는 아무리 약을 써도 안 되는 경우도 많잖아요. 이미 약의 내성이 갖고 있거나 아니면 면역이 너무 약해졌을 때는 약을 써도 듣지 않는, 약의 내성이 생긴, 그래서 우리가 치유할 수 없는, 어떻게 다른 방법이 없는 이런 상태로 어, 안타까운 경우도 많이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약을 많이 먹지 않게 되는, 안 먹고 스스로 이렇게 면역력을 키우는 쪽이 중요하다라고 주장하는 의사들이 많이 생기게 된 이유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는 자연 면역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즉 내가 한번 겪어보는 거예요. 감기 바이러스가 들어오면 내 스스로 겪어서 왜 이길 수 있는 몸, 그런 엔케이세포 포함해서 여러 가지 면역세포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한번 이렇게 계속 겪어보면 자연스럽게 내 몸 안에서 면역이 생긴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흔히 하게 되는데요. 하여튼 자연 면역, 우리 몸 면역 체계는 한번 싸워보면, 싸워보면은 어떤 균이 또 쳐들어와도 내가 이길 수 있는, 잘 물리칠 수 있는 그런 것이 우리가 이것을 자연 면역이라고 하는데요. 이거 무슨 뜻이냐면 내 안에 이미 이 면역력이라고 하는 백 명의 현명한 의사가 내 안에 있는 거예요. 약이라든가 이런 면역을 떨어뜨리는 여러 가지 그 뭐 잘못된 습관이라든가 좋지 않은 음식이라든가 이런 걸로 방해만 하지 않으면 그 내 안에 있는 그 현명한 백 명의 의사가 무엇을 해야 될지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감기가 걸려가지고서 내가 이길 수 없는 힘이 그 정도까지 문제가 오는, 이랬을 때는 균형을 맞춰야 되니까 그때는 좀 드셔도 되는데 너무 장기적으로 먹지 않는 것도 좀 중요하고요. 포인트는 열이 너무 나요. 막 삼십팔 점 오 도 막 이렇게 나가지고서 어, 이때는 당연히 해열을 좀 시키셔가지고서 내 스스로 이길 수 있게끔 이렇게 좀 조절을 해주시면은 적절히 감기약을 쓰시면 되고요. 또 하나는 미리 조금 감기에 걸렸을 때 어느 정도 면역력만 갖고 있다고 하면은 이때 성급하게 뭐 약을 막 빨리 먹기보다는 이 따뜻한 물이나 뭐 꿀차 같은 거, 생강차, 뭐 쌍화차도 이런 거 뭐 이게 많이 있잖아요. 이런 것으로 어떤 대체적으로 성질이 좀 따뜻한 걸 가지고서 특히 영양물질이 조금 들어있는 이런 식품을 제공을 함으로 인해서 그 감기 바이러스, 세균 같은 걸 이길 수 있는 이런 힘을 갖다가 길러준다라고 하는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돼요. 먹느냐 마느냐고 이렇게 접근하는 것보다 이렇게 내 면역력에 도움을 줄 수 있느냐 없느냐라는 차원에서 감기약을 접근하시면, 너무 심하게 문제가 있을 때는 좀 드셔가지고서 내 면역력을 좀 아끼셔야 되고, 너무 뭐 별로 그냥 내가 이길 수 있는데 그때 막 감기약을 계속 쓰시면 반대로 내 면역력을 떨어뜨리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것을 기준으로 해갖고서 드실 것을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계속해서 여러분들하고 음식으로 또 병을 치유하는 방법 같이 이야기 나눠보고 있는데요. 금방 내 여러분들이 이것을 막 이해하셔갖고 이렇게 따라 하시기가 어려울 수도 좀 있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의 변화를 주신다면 여러분들의 몸은 반드시 여러분들한테 보답을 할 거다라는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고요. 자기 몸한테 배려를 하면 배려한 만큼 여러분의 몸에, 여러분들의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변화를 일으킨다는 자기 자신을 믿는 확신을 가지고서 삶을 여러분들 하루하루 사시게 되면 건강한 삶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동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